자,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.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벤츠 두 대 차량을 가져와 봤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저도 이 브랜드의 차량을 타고 있고, 하지만 제가 올카무역이 수입차 같은 경우는 디젤을 좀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. 어차피 살 거 휘발유 사라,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지금 굉장한 이슈가 많아요. 수입차 같은 경우들은 거의 대부분이에요. 뭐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거의 대부분이 디젤 차량에서 하자라든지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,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수출도 이런 차량들이 디젤 차량이 들어오면 굉장히 좀 힘들어한다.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차량 두 대 비교하면서 한번 보러 가시죠. 자, 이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2014년식 벤츠 E300 모델입니다. 중신형이에요. 앞에는 이렇게 신형으로 변경되었고, 뒤에는 이런 식으로 구형 모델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이거 4MATIC 아니고요, 이륜입니다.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. 이렇게 12만 7천 킬로, 실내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. 이렇게 엔진 미션에 전혀 이상 없고, 그 다음에 뭐 고질병이라던가 이런 그런 증상이 없고 조금만 서는 분이에요. 지금 현재 여기는 바이어 야드인데 이놈이 차량이 너무 좋아서인지 바로 빼갔어요. 다른 차도 있는데 그건 안 빼가고 요것만 빼갔어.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깨끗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사연이 좀 있었습니다. 자, 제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저에게 판매를 해주신 차량입니다. 직접 방문을 하셨어요. 이 차량 키로수도 짧고 차 상태 굉장히 좋은데, 딜러분들, 다른 업체분들께서 800, 850 뭐 이런 식으로 금액밖에 안 나와갖고, 제가 또 올카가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매입을 했습니다. 그래갖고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죠. 바이어들도 얼마에 사간다고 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뛰어넘는 금액에 매입을 해드렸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께서 직접 방문을 해주셨다가 금액 듣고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왜 올카 사장님 왜 그 금액에 매입을 하시나요? 그 금액에 매입을 하셔도 괜찮을까요? <laughs> 안 되죠, 사실은. 그 금액에 매입을 하면 안 되는데, 저는 자신이 있었어요. 차 상태를 보고 이 차는 그 바이어들이 금액 얘기한 것보다 더 받을 수 있겠구나. 그 다음에 중고차 딜러분들, 그 다음에 다른 수출업자분들 그 금액 냈던 거에 굉장히 플러스해서 굉장히 많은 금액을 더 드렸는데, 그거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만큼의 돈을 드렸는데, 금액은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올카란 말이야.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? 제가 항상 영상에 말씀드리지만 수입차 같은 경우는 자신이 그만큼 있다, 이 정도의 퀄리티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께 좋은 금액을 드리고 집에까지, 인천분이라서 집에까지 모셔다 드렸습니다. 저희 집 근처라. <laughs> 다음 차량 보러 가시죠. 자, 두 번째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2011년식 벤츠 E220 CDI 디젤 모델입니다. 11년식, 외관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. 뼈대 사고 없고요. 디젤 모델이고, 이게 뭐지? 엘레강스라고 그래야 되나? 엘레강스고 이런 식으로 이쪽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선루프는 작은 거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, 브라켓이 본네트 여는 손잡이와 부러져 있는 상태이고, 키로수는 24만 8천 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은 부산에서 제가 매입을, 아, 대구구나. 대구에서 매입을 해왔는데요. 제가 지금 시동을 안 켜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유가 뭘까? 이 차량은 라지에이터가 그쪽 라인이 터졌어요. 그래갖고 물 질질 새고, 네, 시동을 걸었을 때 엔진 미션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시동을 걸자마자 냉간시에 이렇게 후진, 전진을 기어를 변속을 하면 시동이 꺼집니다. 그리고 한 10분 정도 예열을 해서 이 온도계가 한 60도에서 70, 60도 정도 돼야지만 전진 후진을 할 수가 있어요. <laughs> 굉장히 짜증나요. <laughs> 그래서 이 차는 대구에서 그 어부바 레카로 거금 30만 원을 들여서 업어왔습니다. 어부바 레카로. 아, 이거 진짜, 이거 제가 이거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. 이 차량. 압류도 많아서 압류도 제가 직접 다 풀고 나머지 금액을 차주분과 중고차 딜러분께 나눠서 입금을 해드리게 된 사연입니다. 바이어가 지금 그 엔진하고 미션 상태가 안 좋은 거는 인지를 하고 있는데, 지금 <laughs> 냉간시에 시동이 꺼진다는 걸 지금 내가 분명히 말을 했는데 잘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. 굉장히 바쁜 애다 보니까 그 바로 앞에 지금 그 벤츠 있죠. 그 사간 바이어인데 똑같은 바이어입니다. 근데 얘가 지금 너무 바쁜 애다 보니까 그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제 느낌에는. 그래서 지금 저도 아무 말 안 하고 있어요. 개타수로 이제 돌려야 돼. 분명히 테스트 하라고 했어, 저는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제가 요 차량 만약에 이 사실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면 저는 이 차량을 매입을 안 했을 겁니다. 진심으로 이 차량 매입을 안 했을 거예요. 그리고 탁송기사님이 오시다가 도저히 안 돼갖고 중간에 차를 세워버리고 그 상태에서 거기서 어부바레카로 가져오게 된 사연입니다. 이렇게 벤츠 디젤, 그러니까 수입차 같은 경우는 디젤이, 저는 정말 솔직히 디젤 제가 탄다면 디젤을 안 사거든요. 안 살 것 같아요. 진짜로 수입차 같은 경우는 디젤 안 탈 것 같고 휘발유를 탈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타고 다니는 그 차량도 휘발유 차량이고, 이런 식의 문제가 있어도 팔기는 팔 수 있지만 바이어하고 좀 이렇게 언쟁이라든지 그 다음에 금액적인 부분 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신경 쓰기 싫어서 솔직히 전화 많이 와요. 솔직히 저 이런 차량도 많이 오는데 좀 손대기가 싫더라고. 그런 문제 하자 처리 나중에 해주게 되면 그 화재가 발생이 돼서 뭐 바이어가 딴소리 한다, 그럼 이 뒷감당을 제가 모조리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불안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이런 차량 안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이 인천 도착해서 이 상황이 발생을 해갖고 어쩔 수 없이 제가 매입을 하게 된 겁니다. 하고 바이어한테도 팔았고, 근데 돈은 못 받았어요. 그러니까 돈 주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. 지금 말소까지 했는데 지금 아직도 솔직히 불안합니다. 불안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영상 이렇게 벤츠 두 대를 보고 왔는데 진짜 극과 극이죠. 진짜 극과 극이에요. 지금 시동 걸면 엔진이 붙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제가 웬만하면 시동을 안 걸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차량도 된다. 이렇게 요런 금액이 나간다. 이 차량도 금액은 제가 금액은 밝혀드릴게요. 370만원에 매입을 해왔고요. 거기서 탁송, 아니, 그 레카비 30만원 들어갔고 총 들어간 금액이 한 400 조금 넘을 것 같은데, 좀 앞으로는 이런 차량들 이런 증상이 있다, 정확하게 저에게 고지를 이렇게 해주셔야 제가 이렇게 매입을 하던지 아니면 적당한 금액에서 매입을 하던지 아니면 매입을 안 하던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